그때 그렇게 말도 못 해보고 혼자 시작하고 혼자 끝났던 그 사랑이 제 첫사랑이에요. 그때 그 승문이란 친구가 밉진 않았어요. 승문이는 역시 남자다운 아이니까 그녀를 옆에서 잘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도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때는 그렇게 도망가지 않고 남자답게 제 솔직한 마음을 그녀에게 고백하고 싶어요.
정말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좋아하는 여학생과 친한 남학생이 잘 이어졌다니. 혹시 그 이후로 두 분 소식 들은 적 있나요?
아, 아니요. 제가 연락을 피했어요. 도저히 서로 좋아하는 그 둘과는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았어요. 그렇게 고등학교 2학년이 지나고 전 이사를 가게 됐고 그때 친구들과는 많이 멀어지게 됐죠. 그래도 지금
너 진짜 종우야? 종우 맞지?
상미야, 네가 어떻게 여기 있어?
지금 그게 중요해?
어,
갑자기 말도 없이 전학 가버리는 게 어딨어? 나랑 승문이가 얼마나 놀라는지 알아?
그게 그렇게 됐어. 아, 말도 못하고 갔네. 그나저나 되게 오랜만이다. 아, 그래. 너 아직도 승문이랑 잘 사귀고 있어?
사귀다니?
고등학교 2학년 때 승문이가 너한테 고백했었잖아. 나 그때부터 너네 둘이 사귀고 있는 줄 알았는데.
너가 대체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승문이랑 나랑 그냥 친구야. 너도 잘 알잖아. 승문이가 나한테 고백했었던 건 맞아. 하지만 사귄 적은 없어. 내가 승문이를 좋아하지만 그건 친구로서 좋아하는 거니까. 내가 그때 누구 때문에. 됐어. 이제 와서 이런 말해서 뭐해. 뭐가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시간을 돌릴 수도 없는데. 결국 아무것도 바뀌는 건 없어. 네 소식 많이 궁금했는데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다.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좋아했어.
그래, 아무것도 바뀌는 건 없지만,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지만 지금까지 계속 이 말 하고 싶었어. 미안해, 그때 그렇게 말없이 가버려서. 그래, 이제 와서 이렇게라도 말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나도 너 좋아했단 말이야.